아, 이게 뭐야? 숨은 어떻게 쉬어요? 2,877원 주고 샀다고 했잖아요. 이 돈도 아까운데. 본드 자국인지 뭔지 알 수 없는 자국이 있고 안 들어가잖아. 얘도 안 들어가고. 거의 지금 캐릭터네 지금. 브러쉬 끝이 접혀있네요. 아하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짱순입니다. 오늘은 요즘 되게 핫한 중국의 쇼핑 플랫폼 테무 쇼핑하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테무라는 쇼핑몰은 아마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중국 현지 생산업체랑 세계 소비자를 중간 유통 과정 없이 직접 연결을 해서 상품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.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는 작년 7월이라고 하더라고요. 인스타에 이 테무 광고가 너무 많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진짜 물건들이 말도 안 되게 싸고 또 회원가입을 하면은 쿠폰을 완전 뿌리더라고요. 이렇게 영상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주문해봤고요. 저는 2월 12일에 주문했는데 딱 일주일 만에 배송이 왔습니다. 저는 대략 3만 원어치, 정확히는 32,098원어치 쇼핑을 했고요. 할인 쿠폰들이 금액대별로 많이 나와서 세 번에 나눠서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온 것 같아요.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 안에 15개 제품들이 들어있거든요. 지금 바로 같이 뜯어볼게요. 일단은 제가 옷도 샀거든요. 옷은 2개 샀는데 한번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거를 입고 영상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니트 가디건을 하나 샀는데 걸치는 가디건 느낌이 아니라 좀 핏하게 티셔츠처럼 입는 그런 제품인 것 같거든요. 이거는 12,538원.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옷이 싼 편은 아니었어요. 솔직히 쿠폰 안 줬으면 옷은 안 샀을 것 같은데 쿠폰 가격 채우려고 사본 거거든요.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. 저는 살구 컬러 아시안 M 사이즈를 구매했는데 이게 55 사이즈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완전 핏합니다. S 샀으면 터졌겠는데요? 재질은 되게 부들부들하고 뭐 나쁘진 않습니다. 막 엄청 마음에 들진 않아요. 완전 개말라이신 분들이 입어야 딱 그 여리여리 예쁜 핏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영상 찍을 때 한두 번 입기는 괜찮은 것 같기도? 이제 다른 옷. 이거는 좀 더 비싸네요. 16,499원. 얘는 이 탱크탑이랑 가디건이 세트예요. 오, 나름 택도 달려있어. 짠! 이렇게 입어봤고 얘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요? 디테일이 막 엄청 고급스럽진 않습니다. 이 뒤에가 이렇게 뻥 뚫려있어요. 그래도 아까 입었던 옷에 비하면 뭐 나쁘지 않네요. 오늘 영상은 이거 입고 찍어보겠습니다. 이 옷은 프리 사이즈입니다. 지금부터는 딱히 뭐 순서 상관없이 손에 잡히는 대로 보여드릴게요. 짠! 이거는 포니테일 가발이고요. 가격은 2,912원. 되게 싸죠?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단발로 짠 하고 나타났잖아요.
이걸 주문할 때는 긴 머리였지만 단발로 자를 예정이었기 때문에 주문해본 가발인데
저는 어두운 갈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묶어서 아마 그 위에다가 해야 될 텐데 느낌만 한번 볼까요?
약간 이런 느낌? 이런 식으로 포니테일 연출할 수 있는 가발이고요. 이런 거는 살짝 위쪽에 달아줘야 귀여운데 지금 제가 머리가 하나로도 안 묶여요. <laughs> 잘 보관해뒀다가 머리가 묶일 때쯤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짠! 아이섀도우 팁 요거 50개짜리를 샀고요. 얘는 2,760원. 애교살 펄 바를 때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하나 사봤고요. 그냥 완전 기본템. 그리고 짠! 박스가 하나 들어있는데 쓰레기통일 것 같거든요? 맞네요, 쓰레기통. 이거는 1,757원. 화장대에 둘 미니 휴지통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시킨 건데 사실 사이즈를 안 보고 막 시켜가지고 생각보다 큰데요? 완전 미니 사이즈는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누르면 열리고 닫는 것도 알아서 이렇게 닫아야 되는 <laughs> 그런 휴지통입니다. 이쪽에 뭐 본드 자국인지 뭔지 알 수 없는 자국이 있고 그냥 딱 가격만큼인 것 같아요. 다음! 짠! 요거는 브러쉬 꽂이예요. 1,968원. 촬영하는 지금 기준으로는 품절이네요. 브러쉬 꽂이가 하나 필요해서 사봤는데 여기에다가 이 다리를 끼워가지고 짠! 요렇게 이 구멍에다가 브러쉬를 쏙쏙쏙 꽂으면 되는 그런 제품인가 봐요. 근데 이거 딱 보니까 조금만 두꺼우면 못 꽂을 것 같은데? 봐봐. 안 들어가잖아. 얘도 안 들어가고. 이런 식으로 여기 손잡이, 요 대가 슬림한 제품만 꽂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나쁘진 않은데 구멍 크기가 조금 더 큰 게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. 짠! 이거는 3,271원. 무슨 약품 냄새 같은 게 나는데요? 이런 느낌? 알이 진짜 커요. 언젠가 영상에서 한번 쓸 날이 있지 않을까요? 평소에 쓰고 다닐 것 같지는 않다. 그리고 짠! 두 개네? 이거 먼저. 렌즈 케이스인데요. 이건 가격이 너무 싸가지고 샀어요. 423원. 괜찮지 않아요? 제가 원래 one day 렌즈를 끼는데 촬영할 때 잠깐 끼고 빼려니까 좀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먼슬리 렌즈도 껴야겠다 하고 이렇게 렌즈 케이스 하나 사봤고요. 아니 근데 이 뚜껑이 엄청 헐거워요. 너무 울렁거리는데? 뭐 거의 지금 캐스터네츠예요. 그리고 이 렌즈 통이 이렇게 돌려서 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는 거다. 편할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열다가 렌즈 날아가지는 않겠죠? 그래도 뭐 나름 이렇게 렌즈 빼는 집게랑 이런 도구도 같이 들어있습니다. 솔직히 얘는 굳이 싶네요. 너무 약해. 그리고 이거 좀 신박템인 것 같아서 사봤는데 코 모양 교정 클립이래요. 얘는 1,067원. 콧대 교정기라고 하는데 아니 여기 전후 사진 있거든요? 이게 말이 됩니까? 지금 화장해가지고 이 위에다 해도 되나 싶긴 한데 아니 이거 숨은 어떻게 쉬어요? 이게 뭐야? 이게 뭐죠? 살짝 더 위에다 해야 되네. 안 되는데? 위에. 이렇게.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. 이게 맞아요? <laughs> 아, 이거는 진짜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아니야. 화장만 지워졌네. 어떻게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을 수 있죠? 자, 그 다음. 짠! 이거는 아마 브러쉬 세트일 것 같은데 여행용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 2,877원.
뭔가 이 케이스부터 지금 실패의 느낌이 오거든요. 일단 거울이 되게 커서 이거는 합격. 이 고정하는 이 받침대가 완전 그냥 이런 펄럭거리는 플라스틱이고요. 그리고 여러분 보이세요? 지금 브러쉬 뭐가 지금 다 빠져가지고 아주 숭덩숭덩. 어머 어머 어머. 냄새도 무슨 공장 창고에서 되게 오래 묵힌 그런 냄새가 나고요. 그리고 이 플라스틱도 진짜 그냥 여기 밑에 보면은 지금 다 이거 보이시죠? 2,877원 주고 샀다고 했잖아요. 이 돈도 아까운데. 뭐 브러쉬 질은 딱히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? 이 중에 쓸만한 게 그나마 요거. 블러셔 바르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얘는 여러분 이 제품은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좀 걱정되는 게 제가 메이크업 브러쉬 세트를 하나 더 샀거든요. 짜란. 이거는 2,223원. 아까 그런 플라스틱 쓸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엄청 흐물흐물 완전 얇은 소재고요. 와, 여러분 이 플라스틱 마감 상태 보이시나요? <laughs> 장난감 브러쉬도 이거보다는 정성스럽게 만들 것 같은데. 이 중에 그나마 쓸만할 것 같은 게 되게 훌렁훌렁한 브러쉬 하나 있거든요. 가볍게 블러셔 바르거나 파우더 처리할 때 쓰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요거 이렇게 탄성이 있어서 컨실러 바를 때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문제는 이거 말고도 모든 브러쉬가 다 탄성이 있어. 이런 블렌딩 브러쉬는 탄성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. 좀 이렇게 후들후들하게 블렌딩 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 끝에가 좀 살짝 날카롭고 이 스크류 브러쉬는 뭐 쓸만하겠네요. 이거. 하필 또 지금 4개 남았는데 그중에 3개가 브러쉬예요, 여러분. <laughs> 짠! 그래도 그나마 얘네들은 세트가 아니라 이게 낱개로 된 거라서 그래도 비교적 퀄리티를 기대해봐도 괜찮지 않을까요? 먼저 이거는 코 섀도우 브러쉬래요. 이제 코 쉐딩하는 브러쉬겠죠? 얘는 549원. 에? 브러쉬 끝이 접혀있네요? 접힌 거는 좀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괜찮아지는 것 같고, 이것도 뭐 엄청 막 좋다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아까 그 세트에 비하면은 훨씬 양호한 수준. 이거는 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. 얘도 살짝 눌려서 왔는데 손으로 이렇게 좀 만져서 모양을 <laughs> 잡아볼게요, 제가. 자, 이렇게 사선 커팅된 브러쉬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다크서클 가릴 때 써도 되고, 근데 이렇게 코 쉐딩 하는 게 메인인 것 같아서 코 쉐딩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뭐지? 뭔가 노란 게 살짝 묻어있고 이 모가 좀 뭉쳐있거든요? 내 얼굴에서 묻은 건 아닐 거 아니야. 자, 이거는 <laughs> 파운데이션 컨실러 브러쉬.
뭐 얘도 nose contour 되고 뭐 블렌딩 리퀴드, 뭐 미네랄 파우더용 완벽한 under eye, 뭐 촘촘한 페이스 메이크업 브러쉬.
얘는 이렇게 리퀴드 타입 제품 바르기 좋게 촘촘하게 되어 있는 브러쉬예요. 이전에 봤던 브러쉬들보다는 확실히 좀 얘가 퀄이 괜찮은 편인 것 같네요. 아까 이 사선 커팅 브러쉬도 이렇게 했을 때 뭔가 끝에서 살짝 날카로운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부드럽다. 근데 지금 이쪽에 뭐가 이렇게 묻어있기는 해요, 얘도. 뭐 이런데 컨실러 바를 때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짠! 수정 화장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은 요 면봉, 요거를 한번 사봤어요. 이쑤시개 진짜 아주 얇게 솜을 한 겹만 끝에 감싼 그런 느낌이에요. 저는 100개짜리를 샀고 582원. 쿠팡에서 제가 비슷한 제품을 본 적이 있는데 그거는 가격대가 그래도 좀 나갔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쿠팡에서 파는 제품은 어떤지 실제로 보지를 못해가지고 비교가 안 되는데 이렇게 아이라인 깔끔하게 빼줄 때나 눈 밑에 번질 때 이렇게 수정할 때 쓰려고 한 건데 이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솜을 진짜 얇게 한 겹만 싼 느낌이라서 이 눈 밑 이쪽에다가 하면 조금 아프거든요? 원래 이런 건가? 눈 끝에 사용하기에도 살짝 아파요. 솔직히 잘 쓸지 모르겠고 속눈썹 불고대 하시는 분들은 여기 중앙에 달궈가지고 이렇게 불고대하는 용도로 쓰시면 어떨까 싶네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테무에서 쇼핑한 것들을 이제 뜯어보면서 쇼핑할 영상 찍어봤는데요. 사실 처음에 딱 회원가입하고 막 가격이 너무 싸니까 그리고 쿠폰도 많이 주니까 막 신나가지고 장바구니 엄청 담았거든요. 진짜 배송 기다리면서도 엄청 막 기대하고 얼른 영상 찍고 싶다 했었는데 뭔가 전체적으로 아, 가격이 싼 이유가 있구나 싶은 제품들이 많았어요. 아, 그냥 사는 김에 5만 원 채워가지고 5만 원 쇼핑하울 할까? 했었는데 더 사지 않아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물론 괜찮은 제품도 있겠죠? 근데 제가 산 제품들 중에서는 이렇게 막 추천해드릴 만한 게 없었습니다. 뭔가 영상을 찍으면서 갈수록 텐션이 점점 떨어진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겠고요. 혹시라도 테무 쇼핑 하실 분들은 오늘 제 영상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